여주 짬뽕 투어. 저 온 지 한 30분 됐나? 뇌가 쓰레기야. 도착했어요. 아, 줄이 장난 아니네.
오랜만에 왔네?
네.
얼굴 잊어버리겠네. 몇 명이야? 아, 이따가 통합해.
5명.
5명, 5명.
예.
5명.
초기 4개, 1단계 하나?
이렇게 더운데도.
저녁에 와야지 줄 안 서요. 저녁에 와야지.
아, 저녁에 줄 안 선답니다.
예.
자, 매운 단계 순서가 있어요. 왕초기, 초초기, 초기. <laughs> 난 초초기? 우리 초초기 시켰어?
초기.
아, 초기?
초기는 좀 너무 덜 매워.
아.
일반 보통 짬뽕의 맵기 정도 초초기는. 근데 초기가 매운 짬뽕 느낌이고. 이것도 중요해. 짜장면만 파는 날 있어.
아. 저희 지금 대기 중이에요. 저 온 지 한 30분 됐나? 30분 됐는데 아까 우리 처음 도착했을 때 그분들 그대로 있어 아직.
그리고 얘는 아까 오늘 지각해가지고 1단계 먹기로 했는데
지각해가지고.
와.
갤포스처럼 이렇게 먹어놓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1단계인데 말 1단계지 진짜로 딴 데에서는 정말 최고 단계일 수 있어.
그 정도야? 기다리는 동안 저기 댄스 한번 보여주시죠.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제일 자신 있는 댄스 종류. 여기서 헤드 스핀 가능?
아, 물구나무를
나이키 가능한가요? 나이키? 괜찮아요?
못될 것 같아.
여기 물 속에서 하면 안 돼요.
오랜만이야. 야, 오랜만에 이거 이제 내가 봤을 때.
나이키는 아니면 저기 멋있게 저기 골목 들어가서 딱 나오면서 해주세요.
나오면서 그냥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프로 댄서들의 실력. 대한민국 우리 대표 댄서들이 이 정도 실력이다. <laughs> 연습하고 있어. 저게 너무 웃겨. 뭐야? 아, 뭐야?
나
자, 다른 춤 해주세요. 다른 춤. 멋있는 춤 해주세요. 걸어오시면서 무반주 댄스 실력 이 정도다. 보여주세요.
너무 너무 뻘쭘한데요? 너무 너무 뻘쭘.
아, 뭐야? 한번 보여. 아, 뭐야 이게.
안 잡혀.
아주 제대로 보여줘야지.
아니 저번에 웃겼어. 너무
외로운 서울 우유. <laughs>
진지하게 보여줘, 진지하게.
뭐야 또?
네, 지금 춤이 없어요 지금.
뭐야 이게? 뭐야? 거의 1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들어갑니다. 나왔습니다. 그 유명한 유가장의 매운 짬뽕. 만두 하나만 시켰어? 만두 2개 시켜야지.
하나 더 시킬까? 알았어.
당연히 장난해?
한 번 더 하라.
야, 그리고 이거를 좀 뒤집어야 돼. 왜냐면은 밑에 매운 게 다 있어갖고.
아, 밑에가 좀 매운 게 많아.
옛날 짬뽕 맛인데 되게 좀 매운 옛날 짬뽕.
저거 1단계야?
야, 딱 보기에도 매워 보여. 대박 사건.
국물 한번 맛보세요, 여러분.
여주에 뭐 여가 지나가다가
맛있네. 맛있긴 되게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제 끝까지 먹었어.
근데 이것도 맵긴 맵다 진짜.
맵다고 매워서.
봐봐. 어좀 봐. 다음에 먹으면 곱빼기 먹어야 되겠다. 면이 약간 면이 곱빼기가 없나? 아, 대박.
아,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지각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각은 나쁜 거예요.
지각하면 이런 고통이 따릅니다. Are you okay?
그 정도는 아니에요. 토할 정도는 아닌데 다음에 오면은 무조건 초기 먹으려고.
여주 짬뽕 투어. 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고요. 확실히 인공적인 캡사이신 말도 황당하네요? 캡사이신? 산은 산이지. <laughs> 캡사이신, 인공적인 캡사이신이 안 들어가 있는 매운맛이라서 되게 기분 좋게 깔끔하게 먹고, 평소에 엽떡을 엄청 좋아하는데 엽떡보다 안 매운데요? 가을 겨울에 날씨 추워지면 엄청 생각날 것 같고 괜찮았어요. 추천합니다. 1시간 기다릴 자신 있으면 오세요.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하지?
아씨, 안 돼.
이런 삼행시나 어떤 이런 순발력 있는 걸 진짜 못해가지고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약속한 게 있잖아요. 진짜 핵노잼 퀴즈를 3가지를 냈는데 맞추신 세 분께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드리기로 했거든요. 제가 정말 돌머리인데 한번 해볼게요. 몇 분을 뽑기로 해서 제가 기억력 안 좋은 편. 아, 세 분, 세 분. 어우, 집도 겨우 찾아가요, 요즘에. 저 이분 아이디 마음에 들어요. 과자. 제가 그 뮤지컬 팬들 사이에서 별명이 과자예요. 아이비 과자. 그래서 과자라는 별명이 있는데 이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과, 자,
과일 좋아해요. 자두요. <laughs> 아, 뭐야 이게? 아, 나 진짜 어떡하지? 미칠 것 같아요. 내가 왜 이걸 한다고 그랬을까?
실패.
알돈자. 알돈자는 맨 오브 라만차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 이름이 알돈자죠? 네.
알.
알탕 좋아해요. <laughs> 야, 나 왜 다 그렇게밖에 안 되지?
내가 지금 똑같이 그 생각하고 있어.
찍어주세요.
알, 돈.
알사탕. <laughs> 나 진짜 어떡하지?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해요. 알돈자한테 할 말로요.
뭘 해도 못할 거야, 아마. 이 정도 수준이면.
아니 뭐 알돈자님 돈가스 좋아하세요? 자, 제가 쏩니다.
오! 오! 너무나 잘해. 자, 다시 한번 해주시죠. 알, 돈, 자.
알돈자님 돈가스 좋아하시나요? 자, 제가 쏩니다.
오! 정다율님, 정다율님.
정, 다,
정다율님, 다시 한번 만나게 된다면 율무차 쏠게요.
율,
<laughs> 다 쏜대. 야, 핵노잼이다. 어떡하지? 아, 미안해요. 이러다가 다 할 것 같아요.
그냥 저기 서른
김민지, 김밥 좋아해요? 민우 역시도 지난주에 김밥 먹던데. <laughs> 이지영, 이 험한 세상에 지영이가 없었더라면 영 살맛이 안 났을 것이요.
이, 지, 영,
괜찮나요? 최예린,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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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
최, 최고로 예쁘다,
린, 린.
Princess.
아, 뭐야.
최고로 예 예쁘다 princess. 우리는 쓰레기야. 뇌가 쓰레기야. 돌아가지 않아. 이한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소리 질러!
한, 솔.
야, 이 정도면 되지 않겠냐? 어떻게든 편집으로 좀 살려주라 은진아, 제발 부탁이야. 언니가 무릎 꿇고 빌게. 소리 질러!